어제는 영어 강의를 좀 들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션샤인입니다. 저는 오늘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퇴근을 하고 오면 한 8시, 9시쯤 돼요. 근데 또 뭔가 자기 아쉬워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콘텐츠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클래스 101이에요. 101. Class 101 모르시는 분 없죠? 저는 뭔가 퇴근을 하고 나서, 퇴근을 하고 그 남은 시간을 제가 개인적인 성장을 안 하면 뭔가 좀 불안하고 그래요. 이걸 성취 중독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서 항상 퇴근을 하고 나서도 제가 스스로 뭘 해서 발전, 항상 조금이라도 성장이 있는 걸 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 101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1 제가 이전에 호주를 갈 때부터 저는 영어 공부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영어 클래스로 보면 세진이나 약간 손성은님, 세진님, 손성은님 항상 팔로우 해놓고, 헤일리쌤도 제가 항상 좀 팔로우 해두고 영어 공부 많이 했던 그런 유튜브 강사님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이렇게 또 기회가 돼가지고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어 공부도 제가 좋아하긴 하지만 다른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 PPT 이런 것도 솔직히 알면 좋잖아요. 그리고 저는 마케팅을 해서 그런지 그런 제가 툴을 못 다뤄가지고 툴에 대한 그런 욕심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또 글쓰기도 그렇지만 재테크 이거 되게 관심 많잖아요. 근데 클래스 101 카테고리 가보니까 진짜 공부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 금융 재테크, 영어, 그리고 비즈니스, 디자인. 와, 진짜 너무 많아서 좀 행복했어요. <laughs> 공부할 수 있고 강의를 들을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정말 좋았던 부분이 요즘 다 넷플릭스도 그렇지만 다 구독 경제, 구독 시스템을 하잖아요. 클래스 101도 보니까 뭐 19만 9천 원만 연에 내면 모든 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 개 클래스당 뭐 20만 원, 30만 원인 경우도 있는데 연으로 하면 한 달에 일정 몇만 원만 내고 19만 9천 원 연으로 1년에 19만 9천 원이니까 좀 자기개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추천드리는 구독 서비스예요. 뭐 넷플릭스 뭐 콘텐츠 구독도 많이 하지만 이런 자기개발 구독이 좀 더 성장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을 주니까 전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24살 첫 영어 공부, 현 뉴욕 직장인의 원어민으로 오해받는 체화 공부법. 이게 또 이 카피를 굉장히 맛깔나게 잘 뽑아가지고 클릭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저는 이 강의를 민지킴님 강의를 들었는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미드 공부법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같은 영어 발음이더라도 이 발음이랑 속도, 억양 이런 게 좀 중요한 이유를 이분이 또 미국에서 지금 뉴요커로 일하고 계셔서 그런지 그런 현지인 발음이랑 그런 거, 현지인 언어, 영어 사용하는 법을 좀 중점으로 알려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영어 클래스만 자주 막 봤지만 또 제가 요즘 또 운동을 안 하기 시작했는데 운동 관련된 그러한 콘텐츠도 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PT 저희 끊으면 되게 비싸잖아요. 1회에 6만 원, 7만 원인데 여기 피지컬 갤러리 <laughs> 김계란님? 이분이 하는 것도 있고 헉, JJ 고강도 홈트레이닝. 오, 이것도 되게 굉장히 좋은. 헉, 양치승의 지옥 헬스 PT도 있어요. 와, 약간 역대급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 101에서 운동 클래스를 들어본 적은 없지만 이것도 한번 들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오늘은 Class 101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래스 101에 굉장히 다양한 클래스들이 정말 많아요. 영어부터 해서 제2외국어, 뭐 운동, 그리고 포토샵, 영상 편집, 정말 재테크 되게 많아서 이번 연말에 좀 자기개발 하실 분들은 Class 101 한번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관심 있는 강의 보셔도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연말을 보내겠죠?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안녕.